오! 개깜짝이야. <laughs> 헉, 됐다. 아. 미쳤나봐. 오! 된다, 된다. 아니, 일단. 여러분, 저는 일을 갑니다. 아니, 오늘 밥 먹고 피부과까지 갔다 왔더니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러고서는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재봉틀이 딱 마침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의 집중력은 다 날라갔고, 그래서 해봤는데 저는 올 겨울이 다 끝날 쯤에나 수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차피 트렌치코트랑은 추우니까 봄에 입으면 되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얼마 안 있어가지고 이번 주 안에 그 코트들을 수선을 해보려고 합니다. 코트가 3개가 있는데 걔네를 길이만 수선을 하는 걸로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뭘 얼마나 한다고.
오빠 아는 사람들 죄다 온 것 같던데. 근데 오빠하고 나는 뭐. 얼마 전부터는 약도 끊었어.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 건강 관리 잘해.
대수. 뭐냐 너? 나 오늘 그 사람이랑. 근데 꼭 재경 오빠 해야 돼요. 남자한텐 꽤 매력 있는 여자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재경 씨는 나한테 더 매달리는 거 같니? 돌아가는 상황이 좀 하는 게 있다? 오빠가 나한테 적극적으로 결혼하자고 했었던 속사정. 내가 그걸 너한테 얘기할 것 같니? 아니, 뭐 나도 그렇게 궁금한 건 아니고. 나 결혼하면 바로 은퇴할 거야. 나 없어지면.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네. 저는 지금 이거 과자를 사서 가고 있어요. 원래 열심히 가서 과자를 먹으면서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안녕. 스피닝이 끝나고 이제 집에 갈 건데 양말을 사러 걸어서 갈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제 입술이 청백 정말 거의 흰색에 가깝기 때문에 네, 지금 이렇게 가리고 얘기를 하는데요. 버스가 어차피 늦게 와가지고 언니 보고 조금 걸어가가지고 양말 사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오늘 수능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2도? 마이너스 3도여서 엄청 추워요.
이거 생존 문제잖아.
어머님 대학 총장이셔. 아실고 있는 거 이상한 게 아닌가?
음악 좀 바꿔라. 인간의 성역과 몰라.
아, 좀만 넣을걸. 맛은 괜찮지, 소스. 내가 당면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
진주야, 에바하지 마. 그건 이유가 뭐?
그렇죠. 먼저 하고 제가 불러도 계산 지장은 없죠. 종류에 제가 조금이라도 불러드릴게요. 진주 씨, 진주 작가님.
한 거예요?
네.
내가 망쳤어. 당면을 너무 많이 넣었잖아.
인상적이세요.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 미안.
나 말은 막 해도
보다 좋대. 사람 괜찮네. 취향인가? 근데 뭐.
귀찮게 하는 일은 다 이동시킬 거니까 미리 인사하고 숨길수록 좋지.
존 남친이야?
작가님.
응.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고구마.
잠깐. 실수 같은데?
여러분, 저는 공부가 끝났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공부하기 싫었던 거 보였죠? 네, 굉장히 하기 싫었답니다. 제가 보이세요? 네, 너무 하기 싫었어요. 근데 참고 했어요. 근데 이번 주 내일 그 과외가 미뤄져가지고 내일은 매직하러 갈 거거든요, 홍대로. 근데 그 미뤄졌다고 공부를 안 하면은 제가 기억하는 것만 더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과제를 한 주치를 제가 이렇게 해서 할 거지만 언니한테 연락이 올 수도 있지만 안 와도 제가 따로 다음 주도 열심히 공부를 할 생각입니다. 근데 이번 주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단어 복습을 다 했기 때문에 단어를 외우고 그리고 그래가지고 손님이 왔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드라마를 볼 거예요. 안녕. 단골이라기엔 6개월마다 한 번씩 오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저는 아주 잘 됐습니다. 집으로 갑시다. 따라라. 제가 2시 반 예약이었는데 지금이 8시? 네, 몇 분 전이에요. 네, 생각보다는 30분 일찍 끝났네요. 여기는 홍대고요. 저는 얼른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굉장히 피곤한데요. 원래 오늘 집에 와가지고 치킨 시켜가지고 먹고 지봉트를 하려고 했는데 벌써 9시 반이에요.
그리고 왠지 모르게 치킨이 그렇게까지 먹고 싶진 않아가지고 굳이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되지 지금 먹어야 되나 싶어서 그냥 집에 있는 거 대충 먹으려고요. 얼른 씻고 재봉틀질을 시도라도 해봐야겠죠? 시간이 좀 늦긴 했지만 일단 집에 있는 거 대충 밥을 먹겠습니다.
우린 지금 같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요.
사적인 감정을, 그것도 남자 여자가 좋아하는 감정을 가지고 같이 일하는데 어떻게 올바르게 처리할 수 있겠어요?
아니 이게 맞지? 아이고 내가 왜 작가님을 미혼이라고만 생각했을까?
아니, 내가 싱글이긴 한데.
네. 이미 서로 좋아하고 있잖아요.
아니, 내가 좋아한다 그랬어요? 아닌지한테 그랬지?
그 말이 그 말 같은데요. 좋아하는 감정이 근무 중이라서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하면 그게 막 내려놔지는 거예요? 에? 솔직한 감정 주고받고 나서 그 후에 추후를 논의해야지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아, 이게 또 감정적으로 가네, 분위기가?
모순적. 헤어졌어. 맞지?
그냥
난 헤어지면 설레더라.
그러네. 맞네. 설레는 거네.
거봐, 좋아하잖아. 괜히 그래.
괜히 그냥 가. 가, 새끼야, 가. 방금.